안녕하세요. 트라텍 크리에이터 최종윤 강사입니다. 오늘은 일 분 보고 십 분 그룹 레슨 따라하기 보수 시퀀스를 준비해봤어요. 자, 먼저 편안하게 이 시작 전에 이 보수란 건 일부러 불안정한 손에서 운동을 함으로써 코어의 밸런스를 유지시켜 줄 수 있다는 것을 회원님께 인지를 시키고 나서 따라합니다. 자, 워킹 가실 건데요. 가볍게 열 손가락을 펴주시고 엄지를 안으로 가볍게 말아 주먹을 쥐어줍니다. 자, 이때 팔꿈치가 나의 옆구리를 스쳐서 팔뚝살이 빠질 수 있게끔 유도하면서 자, 천천히 위아래로 한 열 번 정도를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세 개, 발바닥 전체에 체중이 고르게 실릴 수 있게끔 스윙합니다. 다섯, 여섯, 자, 일곱, 서서히 이제 빨라진다는 거를 말씀 주시면서요. 자, 아홉, 우리가 박수를 치면서 속도를 올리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거를 처음 하신 회원님들은 굉장히 재밌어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박수치는 스윙을 주시면서 천천히 다시 한번 열 번 이어갑니다. 다섯, 계속 복부 안정화시키는 거 챙겨주시고요. 여덟, 아홉, 열. 자, 빨라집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에서 가볍게 올라와서 스쿼트를 시킬 거예요. 자, 다리는 보면 어깨 간격, 발끝을 사십오 도 벌려줍니다. 자, 양손은 이렇게 팔꿈치에 얹은 상태로 상대 가슴을 들어서 척추를 많이 펴주시고, 자, 더블 주세요. 열 번 가실 건데요. 그냥 단순한 스쿼트입니다. 대퇴 앞쪽과 내 엉덩이 부위의 자극을 느끼면서 이어가도록 유지해주세요. 다섯 개. 이때 주의사항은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홉 개, 열 개. 자, 어느 정도 보수 위에서 이제 조금 적응이 되셨다면은 다리를 어깨 너비 벌린 상태에서 양팔을 벌리게 만들어 주시고, 자, 올라서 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복부에 되게 불안정한 상태예요. 자, 여기서 이제 눈을 감음으로써 본능적으로 내 몸의 안에 있는 고유 수용성 감각을 살려줄 수 있게끔 스윙합니다. 십 초 동안 버티라고만 해주시고, 혹시 회원님께서 넘어지지 않게끔 항상 선생님은 옆쪽에서 바라봐 주세요.
이렇게 하면 오 분 정도가 흘렀어요. 자, 내려오신 상태에서 자, 다시 한번 내 하체를 강화시킬 런지 동작을 이어갑니다. 자, 먼저 보수를 옆에 두시고요. 자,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앉아주세요. 돌아오시고, 자, 앞으로 밀어내는 힘에 복부 계속 컨트롤하시고 척추 중립 상태를 유지합니다. 하나, 둘, 자연스럽게 움직여주세요. 계속 열 개씩 이어갑니다. 자, 이제 자연스럽게 손도 같은 손 같은 발이 나가지 않게끔 유지를 시켜주세요. 돌아오는 순간 내 힘으로 다시 한번 자세 안정화 시켜주시고, 자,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됐으면 다시 한번 챌린지를 줍니다. 자, 이렇게 앞쪽으로 길었을 때 흔들리는 이 발목 관절과 무릎과 고관절의 안정성을 표현하시면서 돌아오세요. 뒤에 있는 이 지지하는 다리의 무릎이 거의 바닥과 수평을, 수직을 만들어주세요. 돌아오시고, 하나, 둘. 굉장히 둔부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자, 여기까지 런지를 따라 하셨다면, 자, 이번에는 이 앞쪽에 hip flexor, 고관절 굴곡근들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진행합니다. 자, 양쪽 무릎을 먼저 이 보수의 삼분의 일 지점에 갖다 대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무릎이 이 보수의 top 부위보다 살짝 십 센티미터 아래에서 왼발을 넘겨주세요. 자, 천천히 손 허리를 짚고 먼저 내 척추가 중립의 상태를 유지하면서 자, 앞쪽으로 살짝 체중을 이동해 주실 거예요. 자, 이때 나의 고객님들은 이 장요근이라는 위치를 잘 모르기 때문에 자꾸만 이렇게 가슴을 앞으로 내미는 경향이 있어요. 정확히 상체를 세우시고, 자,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낸다는 표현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천천히 원위치 돌아왔다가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자, 여기서 어느 정도 안정화 되신 분들은 양팔을 들어 올리면서 위 앞쪽에 복직근과 함께 같이 장요근 부위를 늘려주세요. 십 초 머무릅니다. 허벅지 앞쪽을 늘려주세요 라고 표현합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반대쪽 다리를 한번 가봅시다. 먼저 내 골반이 앞이나 뒤로 빠지지 않게 중립 방향 체크하시고 척추가 반듯하게 길어집니다. 양손 허리에 올려주시고 상체를 내미는 게 아니라 나의 이 골반 엉덩이를 전체적으로 앞으로 늘려서 자, 자꾸만 접혀있는 이 고관절 부위가 시원하게 늘어나셔야 합니다. 원위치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가능하시다면 양팔을 들어 올려 다시 한번 깊은 이완을 느끼며 십 초간 홀딩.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연결할 수 있게끔 자, 보수 위에 네 발 디딘 자세를 한번 체크를 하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는 이미 척추 정렬이 많이 무너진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선생님께서는 척추 정렬을 바르게 맞춘 상태에서 가능하신 분들은 한 발을 들어주세요. 자, 여기까지만 이어가셔도 괜찮고요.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거 원하시는 회원님들이 계시다면 반대다리를 떼서 버드도 동작으로 연결합니다. 자, 한 팔 초간 머무르시면 되시고 반대쪽 가보실게요. 복부 힘으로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나의 이 목선이 정렬에서 무너지지 않게 내 경추, 흉추, 요추 부위에 올바른 정렬을 맞춰주시고 밸런스 유지 가능하시다면 반대쪽 천천히 돌아와 줍니다. 자, 여기서 한 동작만 더 추가하실게요. 기본 복부 레이즈. 자, 이 보수의 끝 자락에 허리뼈를 갖다 대시고요. 편안하게 한번 누워주세요. 자, 이러면 허리에서 자연스러운 만곡이 일어납니다. 자, 흉추와 요추의 접합 부위 알고 계시죠? 자, 티에프엘 정선을 편안하게 보수 위에 얹어줌으로써 먼저 누워있는 자세에서 스트레칭을 유지해 주시고 가볍게 어깨 서클까지 한번 이어가 줍니다. 네 번 갈게요. 워밍업인데도 벌써 땀이 나기 시작하네요. 자, 이 상태에서 자, 기본 크런치 동작을 가실 거예요. 양 다리 모아주시고 발바닥으로는 바닥을 눌러 조금 더 복부에 힘이 들어가게 양손 편안하게 감싸주시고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올라와서 자, 가장 쉽게 그냥 팔꿈치로 무릎을 닿는 느낌으로 올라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셋. 자, 속도를 올려서 열 개만 갑시다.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방금 이 크런치 동작은 이 보수의 탄력 있는 이 탄성 때문에 아주 복부에 힘이 없는 분들도 손쉽게 올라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우리가 소도구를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 보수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아시고 얘를 사용해서 조금 더 초보자 회원님들이 더 높은 챌린지를 이끌어갈 수 있게끔 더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따라해 보시고요. 오늘 수업도 강사님들 화이팅입니다.